빅뱅이 있고 나서 초기 우주에서 급팽창을 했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그걸 인플레이션이라고 부르는데, 요즘에도 인플레이션이 문제죠.
네네네네. 네.
하여튼,
영화 인터스텔라 보면 블랙홀이 빨아들이는 그 힘, 중력을 이용해가지고 그게 어떻게 이론적으로는 가능한 거예요?
예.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충분히 가능하죠.
약간 상식적으로 알아두면 좋을 만한 것들을 우선 이제 좀 짧게 짧게 여쭤볼게요.
예.
빛의 이제 속도가 있지 않습니까?
예, 속도가 있습니다.
29만 9,792km. 맞나요?
예, 예, 맞습니다. 미터로 따지면 2억 9,979만 2,458미터. 1초예요. 예.
그래서 대충 한 30만 킬로미터 이렇게 하면 되죠.
30만 킬로미터. 예, 맞습니다.
빛의 속도가.
예.
아니 근데 약간 이것도 체감이 잘 안 되긴 하는데 빛의 속도가 시속 30만 킬로미터다.
예.
근데 그거를 누가 잰 거예요?
예.
그 속도를?
그 재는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근데 제가 빛의 속도를 인류 역사상 최초로 쟀던 덴마크의 레머라는 과학자 얘기를 잠깐 해드릴게요.
네네네. 네네네네.
17세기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런 식으로 빛의 속도를 쟀습니다.
네.
어떤 얘기냐면은 그 목성에 있잖아요.
네.
그럼 목성 주변에 위성이 뭐 수십 개가 있는데 그 당시에는 4개가 알려져 있었어요.
네. 네.
근데 그 중에서 화산 활동이 제일 활발한 위성이 이오라는 위성이 있거든요.
네.
그 이오라는 위성이 목성의 옆을 통과해서 뒤로 숨다가 이쪽으로 빠져나오는 시간 있잖아요.
네.
시간.
네. 네.
이 시간이 지구가 목성의 제일 가까운 위치에서의 시간과 제일 먼 위치에서의 시간이 다른 거예요. 이 사람이 측정을 해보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생각을 해보면, 얘가 등장을 한 다음에 이오의 빛이 지구로 도착을 하는데 가까이 있는 때랑 멀리 있는 때는 지구의 공전궤도의 지름에 해당이 되거든요.
네. 네네네.
그래서 그 지름을 지나는데 그 시간 차이가 난다는 거를 이용을 해서 빛의 속도를 역으로 계산을 한 거죠. 계산을 해보니까
와, 들어도 모를 것 같은데. 예.
<laughs> 1초에 22만 킬로미터를 가는 거였습니다. 그게 이제 예.
그 당시에 17세기에는.
오늘날의 기준으로 치면은 사실 턱도 없이 작은 숫자이긴 하지만 그 당시에 과학기술의 수준을 생각하면은 굉장히 정확하게 잰 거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요즘에 이제 재는 거는 그 뒤에 뭐 19세기, 20세기 이런 시도들을 했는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거울을 놓고 레이저 같은 빛을 쏴가지고 갔다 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을 측정하면 되는 거죠.
네. 네.
예.
그렇게 생각하면 단순한데.
예.
네.
근데 이제 요즘 같은 때는 사실 학부 실험에서도 빛의 속도를 잴 수가 있는 게 오실로스코프 같은 게 굉장히 정밀하거든요.
그게 뭐 하는 기계인가요?
오실로스코프. 그게 이제 이공계는, 예, 스코프요.
네. 스코프. 뭐.
예. 이제 이게 전자장치인데 전자 신호들을 재는 그 장치라서, 예를 들어 빛의 신호를 감지하면은 그게 전류 신호로 바뀌어서 이제 오실로스코프가 그 전류의 파형이라든가 전압의 파형을 이제 잴 수가 있는 그런 장치거든요.
아, 괜히 물어봤네요. 네. 네. 아, 네네네. 아,
걔네들을 이용하면은 이런 실험을 그냥 그 대학 내 연구실에서도 간단하게 할 수가 있어요, 요즘에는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어려웠지만 요즘에는 빛의 속도를 재기가 쉽다.
아주 쉽습니다.
아, 그렇구나.
예, 예, 예,
그러면 세상에서 제일 빠른 게 빛이라고 하잖아요.
예.
그럼 빛보다 더 빠른 건 없겠네요.
의미를 좀 따져야 되는데 에너지라든가 물질이라든가 정보가 전달되는 속도는 빛의 속도가 상한선입니다.
네. 예, 그렇겠죠.
그것보다 빠른 게 없어요.
네네네.
그런데 그런 측면이 아니라고 하면은 빛보다 빠른 현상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제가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네.
빅뱅이 있고 나서 초기 우주에서 그 우주라는 공간이 급팽창을 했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그걸 인플레이션이라고 부르는데, 요즘에도 인플레이션이 문제죠.
네네네네네. 네. 네.
<laughs> 하여튼 그 공간이 급팽창을 하는데 공간의 팽창 속도가 빛의 속도보다 훨씬 빨랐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근데 공간의 예, 우주의 팽창 속도가요.
아, 우주의 팽창 속도가 빛보다 빠르게 우주가 팽창했다고요?
예, 초기예요, 초기. 그래도 그거는 정보라든가 에너지의 팽창이, 에너지 전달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한 거고요. 그게 하나고.
어, 네.
그다음 또 하나는 여기 이순칠 교수님이 오셔서 이 말씀을 분명히 하셨을 텐데, 입자가 두 개가 있으면은 얘네들이 얽혀 있잖아요.
네. 네네네네네. 네네.
얽힘이라는 현상이 있어서 얽히게 만든 다음에 예를 들어 몇 광년 떨어진 그런 거리로 두 별에다가 갖다 놓게 되면은 얽혀 있기 때문에 하나를 측정하면 그 순간 즉시 다른 쪽의 상태가 바뀌는 거죠.
네. 그 양자 물리.
이거 양자물리요. 예.
네네네.
그래서 이것도 빛보다 빠르게 얘를 변화시켰다라는 측면, 순간이니까요.
네.
그건 이제 그런 면에서는 맞지만 이 정보를 전달하지는 못해요.
아,
예, 정보를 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 어떤 상태 변화 일어난다고 가정이 되지만, 네.
예. 그게 순간적으로 일어나지만 그걸 이용해서 정보를 전달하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정보 전달이나 에너지나 물질의 전달 속도의 상한선으로서의 빛의 속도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혹시 우리가 어릴 적에 보면 뭐 후레쉬라든지 뭐 레이저 빔 같은 거 이제 물에다 이렇게 쏘면 빛이 꺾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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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꺾입니다. 예,
근데 꺾이는 게 이제 어릴 적에도 막 물 이렇게 해서 배웠는데, 근데 빛이 이렇게 휘기도 하나요?
예, 예. 아, 휘기도 하죠. 예, 휘기도 합니다. 어떤 얘기냐면 지금 공기가 있고 물이 있으면은 뭐 말씀하신 대로 레이저를 쏘면 표면에서 꺾이잖아요.
네네네.
그때는 이제 순간적으로 팍 꺾이는 건데 만약에 물질이 약간 연속적으로 변하는 상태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구의 대기가 좋은 예인데 지구의 대기를 보시면은 아래는 공기의 밀도가 좀 높고 위는 공기의 밀도가 낮거든요.
예. 음. 네.
그러니까 희박하죠.
예.
그렇게 보면 어떤 면에서는 아래쪽은 물에 가깝고 위쪽은 진공에 가까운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빛이 들어오면 공기가 물을 만나면 바로 꺾이지만 대기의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이게 서서히 꺾입니다.
네네네.
이런 식으로. 서서히 꺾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이제 그 태양이 질 때 태양의 모습을 저희가 보잖아요.
아. 예, 예.
그럼 사실상 태양의 빛이 와서 서서히 꺾이면서 우리 눈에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는 직진에 들어오는 방향으로 태양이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 태양은 아래쪽에 있는 거거든요.
네네네네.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해가 질 때 태양빛이 이렇게 약간 커브처럼 들어온다고 우리 눈에?
해가 질 때. 예, 커브처럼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예를 들어 약간 높은 고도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눈에는 높은 고도의 태양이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 태양의 위치는 아래쪽에 있는 거예요. 그 비슷한 예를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이제 물속에 어떤 물체가 있다고 해보죠.
네네네. 오늘 뭐 이렇게 많이 갖고 오셨는데, 네네.
<laughs> 그럼 이제 물에서 출발한 빛이 올라오면서 공기에서 꺾여 들어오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때는 약간 경사를 급하게 해서 빠져나오던 게 경사가 좀 낮아지거든요. 이렇게 낮아지니까 우리 눈은 이제 직진해 오는 방향 쪽에 그 물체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물속에 깊이 있는 물체가 얕은 곳에 있는 것처럼 착각을 하게 되는 거죠.
네네네네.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한테 이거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아,
예,
뭐 물에 빠진 거 건질 때라든지.
예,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네.
그러니까 원래 물체가 있는 깊이보다 사실은 위쪽에 떠 있는 것처럼 착각을 항상 일으키는 것도 비슷한 원리입니다.
아,
빛이 눈에 들어오는 방향 쪽에 물체가 있다고 착각을 하는 거거든요. 아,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게,
네.
태양이나 블랙홀처럼 엄청나게 거대한 질량을 가진 천체 주변의 공간은, 시공간이 휘어요.
뭐 뒤틀려 있다고 표현을 하잖아요.
뒤틀려 있습니다.
영화 같은 데서 보면.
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곡률을 가지고 뒤틀려 있기 때문에 그 공간을 통과해야 되는 빛은 역시 해당되는 공간이 뒤틀린 정도를 따라 가지고 이렇게 휘어가지고 오게 되는 거죠. 예.
아, 뭔가 질량이 높은 데를 지나갈수록 빛도 더 심하게 꺾이는.
심하게 꺾입니다. 예. 블랙홀 주변에서는 굉장히 심하게 꺾이고요.
아, 네네네.
태양 정도 천체에서는 그게 아주 약해요, 사실은. 보통 제가 언뜻 기억하기로는 1도라는 각도 있잖아요. 그 각도의 몇백 분의 1도 정도로만 휩니다.
네네네네.
아주 정밀하게 측정을 하게 되면은 태양 주변에서 빛이 아주 미약하게 꺾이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예.
아,
그 정밀한 실험을 통해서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이 이제 증명된 거고요, 실험적으로. 그 뉴욕타임즈에 대해서 특필이 돼서 하룻밤 자고 일어나니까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과학자가 된 거죠, 아인슈타인이.
아인슈타인이.
예.
근데 그게 나중에 그 입증이 됐다라면서요.
예, 맞습니다.
아인슈타인 거의 사후에.
아인슈타인, 예. 그렇진 않아요.
사후는 아니었나요?
아인슈타인이 일반 상대성 이론을 발표한 게 17년, 1917년 정도가 되겠고요.
네네네.
아, 맞나? 그리고 영국의 천문학자인 에딩턴이 일식 현장을 찾아서 전 세계 남미로 갔던가 남미로 가서 그 실험을 했던 게 1919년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 기억이 맞다면요.
네네네.
그러니까 2년 후에 실험적으로 증명이 된 거죠.
아, 예.
예, 세 팀을 전 세계 일식을 관찰할 수 있는 대로 보냈는데 그 중에 이제 한 팀이 성공을 한 거죠.
네.
그러니까 태양 주변에 별들이 많은데 걔네들이 평상시에는 안 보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태양을 앞에 달이 가리는 일식, 개기일식 현장을 찾아가서 태양을 완전히 가린 상태에서는 주변의 별이 보이니까 그 별이 예, 원래 위치에 있어야 될 때의 그 각도에 안 보이고 약간 다른 위치에 있는 거죠.
네. 깜깜해졌을 때, 예.
다른 위치에 있다는 것은 이제 별빛이 약간 꺾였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쟀습니다.
그걸 쟀다는 겁니까?
예.
블랙홀이 아까도 이제 질량이 엄청 높다고 했는데 빛까지 잡아먹으니까 완전 다 어둡게 만들어서 블랙홀이라고 하잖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럼 빛도 거기를 이제 통과를 못하는, 그러면 이제 블랙홀에다 빛을 쏘면 이 뒤로 없어요?
맞습니다. 예.
빛이 없어져요?
블랙홀이 워낙 중력이 강하기 때문에 빛조차도 그 주변을 지나가면은 걔가 다 빨아들인다는 얘기고요.
네.
블랙홀에서 혹시라도 빛이 나오더라도 다시 돌아간다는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블랙홀은 빛을 방출할 수가 없다.
네.
그 정도로 이제 중력이 강하다라는 건데, 이제 그 근처를 가까이 지나가면 당연히 흡수가 되지만 그 주변에 좀 약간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을 지나면은 당연히 이렇게 휘어진 상태로 지나갈 수는 있는 거죠. 최근에 블랙홀 사진이 찍혔다는 과학 뉴스 기억하시나요?
아, 네. 예, 예, 예.
예. 그것도 사실은 블랙홀 자체를 찍는 거는 불가능하죠. 워낙 까맣기 때문에. 빛이 나오진 않으니까요.
그쵸. 네네네.
그래서 블랙홀의 주변에 굉장히 다양한 물질들이 아주 격렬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데 걔네들이 내는 전파 신호를 측정을 한 거예요. 예, 주변을 이렇게 돌아다니는 그 강착 원반이라고 부르는 그런 물질군이 있는데 걔네들이 내는 강력한 전파 신호를 측정을 해서 그걸 가지고 사진을 구성을 했던 거거든요.
음, 음. 아, 영화 인터스텔라 보면 그 이제 우주선 타고 가다가 블랙홀이 이제 뭔가 빨아들이니까 나중에 연료가 부족해가지고 블랙홀이 빨아들이는 그 힘, 중력을 이용해가지고 저쪽으로 더 빨리 가는 이런 시도를 하잖아요.
예, 맞습니다. 딱 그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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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어떻게 이론적으로는 가능한 거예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충분히 가능하죠.
오.
우리가 그 천체 중력을 이용해서 가속을 해서 우주선을 멀리 보내는 기술은 굉장히 유명한 기술이에요. 예를 들어 보이저호라든가 뭐 예전에 파이어니어호라든가 이런 것들 보낼 때도 당연히 이게 중력 도움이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아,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중력을 가지고 있는 천체, 목성이라든가 이런 데 주변으로 돌려가지고 회전시키면서 빠르게 가속을 시켜서 이제 멀리 튕겨 보내는 그런 방식으로 예, 우주선을 멀리 보내는 거죠.
음, 네. 아, 목성도 자전도 하죠. 아, 자전도 하는데 우주선이 그 자전 속도, 그러니까 중력을 이용을 해서 뭔가 튕겨나가는 것처럼.
자전도 합니다. 예. 중력의 도움을 받는 겁니다. 예, 받아서 이제 빨리 빠져나가도록 하는 건데, 그렇게 되면 연료를 굉장히 많이 절약할 수가 있죠.
아, 우리가 시각적으로 빛을 볼 수 없는 부분들이 있다면서요.
예. 아, 눈의 맹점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예,
그렇죠. 우리가 그게 이제 흔히들 막 표현할 때, 아, 그게 바로 얘 맹점이다, 허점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예. 그거를 느끼도록 제가 도와드릴 수는 있어요. 어떤 얘기냐면, 사람 눈에 망막이 있잖아요.
네네네.
그 망막에는 한낮에 활동하는 원추세포가 있고, 한밤중에 희미한 빛을 느끼는 막대세포라는 게 있는데, 걔네들이 빛을 받아서 전기적인 신호를 만들면 그 신호들이 모여서 빠져나가는 통로가 있어요.
네네. 네. 예.
그 망막상에.
네.
그 통로에 해당되는 점을 맹점이라고 부르거든요.
예, 그래서
아, 근데 그 지점에 뭐가 들어오면 볼 수가 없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걸 실험을 보통 이렇게 하는데, 이런 그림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 이건 이런 걸 준비를 한 다음에 오른 눈을 가리고 나서 초점을 십자에 맞춥니다.
네네. 네. 네. 예.
십자에 맞추고 거리를 조정하게 되면 이 빨간색 이 커다란 점이 사라지는 때가 있습니다.
네. 네.
편집장님 지금 한번 해보시겠어요? 오른쪽 눈을 가려보시고, 예, 그 다음에 이쪽에 초점을 맞춰보세요.
네. 얘를 봐요?
예, 그 다음 제가 이제 거리를 조정하면은 빨간색 점이 사라지는, 예, 그게 바로 이 빨간색 점이 맹점에 맺히는 때입니다.
네. 네. 아, 지금 안 보여요. 지금 안 보여요. 아,
예, 예.
오, 신기하다.
이걸 시청자들이 다, 예.
이거를 그럼 저희가 최첨단 시스템으로 직접 들고 가면 됩니다.
아, 오른 눈을 가리고 왼쪽 눈으로 십자를 보시면서 거리를 조정하게 되면 빨간색 점이 안 보이는 때가 나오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더 신기한 거는, 그럼 이제 우리가 한쪽 눈을 가리고 뭔가를 보면은 검정색 점이 사실은 있어야 되거든요.
네.
보여야 되죠. 그쪽은 맹점에 맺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안 보여야 되니까.
네네네네.
원칙적으로는 한쪽 눈으로 세상을 보면은 검정색 점이 보여야 되는데 그게 안 보이거든요.
네.
그거는 과학자들이 해석하기로는 그 뇌가 굉장히 신기한 게 맹점 주변에 있는 영상 정보를 이용해서 맹점을 메꾸는 걸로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 아래쪽도 준비를 한 게, 얘가 안 보이면은 얘도 보이면 안 되잖아요, 이쪽에.
아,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근데 얘가 안 보이는데 이게 이어져 보입니다.
아,
이 선, 양쪽의 선내 정보를 이용해서 여기를 이어버리는 것 같아요, 심리적으로.
아. 여기 십자를 보고 있을 때 제가 해볼게요.
십자를 보고 있을 때. 예, 예.
그러면 한쪽 눈으로 봐야 되죠.
예. 예, 예. 오른쪽 눈을 감으시고, 예.
네. 근데 이게 멀리, 네네네.
여기를 보시는 겁니다.
아, 지금 이어져 보인다.
예, 그럼 이어져 보입니다.
아,
예, 그런 식으로 뇌가 진화를 해온 거죠. 예.
바닷물은 우리가 파란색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예.
근데 어떤 지역에 가면은 무슨 뭐 에메랄드빛 푸른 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바다가 지역마다 또 색깔이 다르기도 하단 말이에요.
예. 아, 예. 예.
그리고 그게 밑에 있는 무슨 뭐 부유물 때문인 건지 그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 깨끗한 바닷물이 파란 이유는 당연한 게 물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 분자.
물 분자.
예, 예, 물 분자요. 물 분자는 아시는 것처럼 산소 하나에 수소 원자가 두 개 붙어 있잖아요.
예.
막 물속에서 막 돌아다니기도 하고 회전도 하는데 걔네들이 이렇게 진동을 해요.
예.
자기들 사이의 거리가 조금씩 바뀌는 거예요.
아, 물 분자들이, 네.
바뀌는데 물 분자 자체의 진동인 거죠. 그 진동이 빛에너지를 약간 흡수를 합니다. 진동이.
예, 예.
근데 흡수하는 대역이 빨간색 대역이에요. 아주 희미하지만.
아, 빨간색 빛을 그냥 먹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 흡수를 해가지고 열 같은 걸로 바꿔버리거든요. 열로.
아,
그러니까 물이 조금만 있으면은 그냥 투명한데 엄청나게 많은 양이 있고 거기를 햇빛이 계속 통과를 하게 되면은 빨간색이 조금씩 없어지니까 파란색 색조가 강해지는 거죠.
네.
스테인드 글래스 같은 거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스테인드 글래스 보시면은 온갖 색깔의 유리가 있는데 햇빛이라는 흰색이 들어올 때 특정 색깔을 흡수를 해서 빼버리는 거죠.
예.
그럼 나머지 색깔들이 통과되면서 온갖 종류의 스테인드 글래스 색깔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바닷물도 기본적으로, 물도 기본적으로 비슷합니다.
아, 어.
햇빛이 들어갈 때 빨간색을 아주 약하게 흡수를 하고 그래서 파란색 색조가 물의 양이 많으면 훨씬 더 강해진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에메랄드빛 바다는 어떻게 돼요?
네. 아, 그거는 그 바닷물의 상태에 좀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에메랄드빛 바다가 있는 그 지역의 바닷속에는 식물성 플랑크톤이 풍부하고 걔네들이 클로로필이라는 색소를 가지고 있대요.
아,
그 색소가 에메랄드 색깔을 만들어내는데 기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네. 어,
클로로필이라는 색소를 가진 플랑크톤이죠.
아하.
그리고 뭐 홍해라든가 흑해라든가 이런 바다도 다 나름대로 그 속에 있는 어떤 무엇인가가 그 색소, 뭐 색소 비슷한 거겠죠.
네네. 음, 음.
걔네들이 바다의 색깔의 형성에 기여를 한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바닷물이 파란 이유는 이제 붉은 빛을 걔네가 먹기 때문이고, 아, 신기하다.
조금씩, 예. 예.